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필옵틱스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장 마감을 했는데 필옵틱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의 하락으로 사만 사천삼백 원 이렇게 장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살짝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움직이는데, 자, 오늘 종가 보시면 구 점 삼 퍼센트의 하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장중에 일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을 좀 보여주기는 했지만 등폭률 십 퍼센트 이렇게 보여주면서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사만 사천삼백 원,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지금 구 퍼센트, 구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장 마감을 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 정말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 내용들 여러분들의 이 수익과 직관되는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뒤쪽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잊지 마셔라. 여러분들 요거 약속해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조금 많이 빠졌죠. 생각보다 구 퍼센트대, 십 퍼센트의 등폭률을 보여주면서 좀 주가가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주가 껑충 뛴 필옵틱스 유리기판 사업으로 영토 확장하나. 자, 여러분들 이 필옵틱스는 디스플레이 관련 업체죠. 근데 이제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서 반도체가 또 이제 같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리기판이 지금 엄청나게 이슈에 올랐습니다. 왜냐? 이 열 전도율 때문이죠. 열 전도율과 더불어서 전력 손실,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유리기판이 지금 엄청나게 필요로 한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필옵틱스가 좀 주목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이 필옵틱스의 매출은 지금 좀 영업이익은 좋지 않습니다. 이 유리기판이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상용화되면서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단순하게는 여러분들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으로 인해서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필옵틱스가 그냥 단순하게 테마만 지금 입혀진 종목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먼저 이렇게 수급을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개인 물량들도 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용도 엄청나게 늘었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외국인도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기관도 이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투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요게 조금 안 좋다. 신용잔고가 늘어나면은 여러분들 이 세력들 중에서 기관, 이 기관 외인과 기관 뭐 금투, 연기금 뭐 이렇게 등등등등 있는데, 특히나 이 기관들의 움직임이 좀 좋지 않습니다. 주가를 한번 이렇게 푹 하고 떨어뜨리죠. 이렇게 떨어뜨릴 때 이제 투매 현상과 함께 지금 이제 강제 매도 당하는, 강제 매도 당하는 이런 물량들을 좀 받아 먹으려고 세력들 중에서 특히나 이 기관들이 그렇게 움직이는데 요때 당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이제 고점인 구만, 오만 구천백 원을 딱 찍고서 주가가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안에서 지금 흔들면서 이렇게 갈 건데, 지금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하게 여러분들 테마만 입혀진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필옵틱스는 좀 남들보다 빠르게 유리기판 시장에 빨리 도입이 되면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알앤디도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알앤디도 잘하고 있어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기술 성과가 나오고 있다. 여러분들 이거 정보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겠죠. 특히나 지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지만 지금 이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뭐 이게 거품론이다 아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단순적, 단순한 이슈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이 거품론 이슈는 이제 금방 꺼질 겁니다. 뭐 기존에 뭐 아마존, 구글, 뭐 엔비디아, 뭐 테슬라 등등 다 거품론이라고 했었는데 이거 금방 꺼지는 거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뭐 데이터 전력, 뭐 로봇 관련해 갖고 다 엄청나게 빨리 가고 있는데, 자, 순매로 돌면서 이 필옵틱스도 여러분들 유리기판 안에서 이제 대장주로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른 성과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 안에서 이 포인트를 좀 잘 잡으면서 가야 된다. 그리고 이 수급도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특히나 이 필옵틱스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가장 중요한 대응책, 대응책도 지금 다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요대로만 좀 진행하시면은 크게 손실 없이 이렇게 수익권 안에서 꾸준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필옵틱스는 지금 이제 포지션을 조금 다시 또 봐도 되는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 전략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이 매매 전략 재료까지 해서, 그리고 아직 나오지 않은 이 정보들까지, 정보들까지 이 정보를 미리 선점하고 있어야, 이 세 가지를 모두 먼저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조금 이렇게 선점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의 이 수익을 위한 활동들이 조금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투자금, 이 소중한 투자금이 여러분들 계좌 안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제가 옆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 정보들 지금 못 받아보신 분들은 그냥 바로 지금 잠깐 멈춰 놓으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으로 그냥 간단하게 피롭이라고, 피롭이라고 이렇게 종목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요거 제가 바로 발송해 드립니다. 한 번에 오백 분께씩 이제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요거 혹시라도 못 받아보셨다 문자 보내주셨는데 누락됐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피롭이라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거 대응 전략과 이 매매 전략 자료, 그리고 아직 나오지 않은 이 필옵틱스 정보들까지 여러분들 좀 받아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실질적으로 좀 늘어 이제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또 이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 다 이제 일 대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전체 문자로 좀 발송을 해드리니까 그때 놓치지만 않으면은 여러분들 크게 손실 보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수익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계좌 안에서 수익이 늘어나는 거 체감하실 수 있을 텐데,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매일 오전에 단타도 진행하죠. 문자로 발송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이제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대응해야 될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옆에는 이 윤 대표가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꼭 약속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셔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만 약속해 주신 다음에 저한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요때 이제 위에 번호로 그냥 이제 필옵이라고만 필옵이라고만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준비한 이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 대응책 세 가지로 분류해 놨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의 이 매매 전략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비공개 정보들까지 꼭 여러분들 받아보신 다음에 한 번쯤은 읽어보시면 좋겠죠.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떤 포인트로 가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우리의 수익을 위한 활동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상단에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일로 필옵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장 시작 전에 미리 문자를 좀 발송해 드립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보시면은 이렇게 문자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 분, 삼십이 분, 뭐 늦어도 사십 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초가에 매수 진행해가지고 지금 저희 이렇게 수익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지금 문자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간단하게 저도 이렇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그냥 위에 번호로 그냥 제 개인 번호죠. 여기로 그냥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빨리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문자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 수익으로 매일 늘어나는 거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이 포트폴리오 안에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섹터가 있다고 얘기 말씀드렸죠. 이게 뭡니까? 바로 조선, 방산, 원전, 에이아이, 로보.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필수로 여러분들의 한 종목씩은 필수로 여러분들 이 포트폴리오 안에 필수로 담아두세요. 향후 오 년 동안 이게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여기 안에서 수익이 계속 발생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계좌가 수익의 다각화가 일어나겠죠. 이 수익의 다각화가 정말 중요한 게 이 우리의 수익률을 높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필수로 넣어두셔라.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너무 무겁기만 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너무 심심하죠. 너무 가벼운 것들은 이제 등폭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위험합니다. 제가 요렇게 지금 우상향하면서 급등하는 좋은 종목들 제가 추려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여러분들 다 준비해놨습니다. 각 섹터별로 종목별로 매매 전략 자료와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제가 잘 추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받아보신 다음에 이 안에서 마음에 드는 거 고르셔갖고 꼭 한 종목씩은 필수로 여러분들이 좀 담아두셔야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좀 체감하면서 늘어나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일만 써서 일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읽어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은 꼭 무조건 필수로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잘 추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이 매매 전략자를 읽어보시고 그에 따른 정보까지 읽어보시면서 꼭 필수로 필수로 잘 골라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종목 꼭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제가 좀 많이 저한테 문의 주시는 게 매일 주도하는 섹터 종목 잡아가면서 수익 진행하고 싶은데 이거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많이들 문의 주십니다. 그 밖에 뭐 주식 관련해서 모든 종목들 뭐 혹시 뭐 궁금하신 거 필요로 한 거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계속 띄워놓을 테니까 그것들 이제 문의 주시면 제가 다 일 대일로 소중하게 여러분들 소통해 드리면서 도움 드리니까 편안하게 저한테 아무 때나 새벽이든 밤이든 연락 주시면 되고, 제가 요거 섹터와 종목 이거 포착해 가면서 수익 진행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다 눌렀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과 약속을 하고, 자, 여러분들 키움 차트 기준으로 공일오공을 누르면 조건 검색식 만드는 게 나옵니다. 거기 안에 명령어와 설정을 해주면 공일오육으로 조건 실시간, 조건 검색 실시간이 뜹니다. 이걸로 저도 십 년 동안 사용하면서 여러분들 매일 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삼 퍼센트가 적은 게 아닙니다. 매일 삼 퍼센트면 어마어마하다. 복리식으로 좀 계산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제가 공일오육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고 윤대표 실시간 포착이라는 거 이렇게 설정해서 쓰는 거 저희 이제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이거 제가 포착해 가, 포착 오는 거 잡아가면서 수익 진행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도 많이 하는데, 자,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 그냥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지금은 이제 장 마감해서 멈춰 있는데 장중에 막 신호가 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급등하는 것들 이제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 주는데 그런 것들 잡아가면서 잠깐 있다 나오면은 수익이 진행이 되는 거죠. 이렇게 티엠씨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 위더스제약 상한가, 메지온, 이엔셀, 현대약품, 서드메디슨 뭐 이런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신호를 계속 줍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신호 포착해 주는 거 잡아가면서 매일 수익을 진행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매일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실질적으로 체감하시겠죠. 제가 이거 여러분들 설정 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차트 이 핸드폰이나 컴퓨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설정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요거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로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포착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바로 설정해서 보내주시니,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매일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체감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약속해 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해가 바뀌면 한 칠 년 됐죠. 칠 년째 무료로 운영하는 가족방이 있는데, 저는 뭐 이거 뭐 브이아이피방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칠 년 동안 계속 다 여러분들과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주식 관련해서 많은 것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제 혼자 하기 힘들다고 하셔갖고 매일 아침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함께 안내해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수익 진행하고 있죠. 보시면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장만 열리면 이 윤 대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수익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진행하고 축하하고 기뻐하면서 소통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날짜 보시면 정말 매일 하죠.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 참여해보고 싶다, 혹은 혼자서 너무 힘들다, 궁금하다, 한번 나도 해볼래, 이런 분들 다, 다 좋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순차적으로 다 링크랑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으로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링크랑 비밀번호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제 실제 계좌도 공개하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을 체감하실 수 있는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